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칠월 십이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오늘도 친히 깨닫는 은혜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게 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고 적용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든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기-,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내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 어, 받았나이다. 주는 것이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가 어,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지, 어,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반역한 딸아, 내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설득과 권면하시면서 그들에게 온전한 회복이 있을 것임을 다시 한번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예레미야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들은 사실 지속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어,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르게 따라가지 않았고 올바르게 따라갔던 말, 따라가지 않았던 그 말씀을 돌이켜서 너희들이 이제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들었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 땅을 칠 것이다. 회초리 들 것이다. 그래서 그 회초리를 맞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는 돌아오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잘못 살아왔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지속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회초리를 드는 부모의 마음을 계속해서 제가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속성에 대해서 어, 반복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회복을 요구하기 전에 회개해야 하는 백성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본문 십 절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제는 이방 족속, 즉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음성이 들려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야곱을 구원하신다. 즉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디로부터 구원하신다고요? 그들보다 강한 자들의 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빠져나올 수 없고 강대국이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자들의, 자들로부터 하나님은 충분히 구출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이 일이 가능하신 것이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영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우리는 불가능성, 즉 불가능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능성, 즉 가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불가능성에 있는 우리를 구출해내겠다라는 거예요. 이걸 영적인 표현으로는 완전히 죄악, 즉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수 없는 존재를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겠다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십이 절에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어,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들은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허락하신 곡식과 그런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떼를 얻고 크게 기뻐한대요. 그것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지정되어져 있으나 그 길을 갔다가 돌아오는 날, 내가 너를 돌이켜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날, 너희들은 내가 주, 준 것을 통해서 얻고 거기서 크게 기뻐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들에게는 기쁨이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기쁨이 아니라 즉 저주가 그들의 삶 가운데 예정되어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듣고 따라가기를 원하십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뜻과 생각과 자신의 마음을 원하, 마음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어, 가는 것을 하나님은 막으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욕구가 하나님의 말씀과 자꾸 부딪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들이 집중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 결과, 결론이 무엇입니까? 현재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입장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그들에게 허락되어진 어, 삶에서 필요한 생필품과 지역과 환경을 다시 한번 조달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뻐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십시오. 그때 처녀는 춤출 것이고 즐겁고 청년과 노인은 즐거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이라. 사람들이 근심과 걱정 가운데 노래도 못하고 춤도 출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표현을 보십시오. 그들을 내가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이것을 완전히 전환시켜 놓겠다는 것입니다. 이 전환의 기준, 하나님은 역전시키시는 부분을 우리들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슬픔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칠십 년 이후에는 하나님 그것을 전환시키시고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이 없이, 그런 생각도 없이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싫어하시나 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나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우리가 멸망하고 우리가 무너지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그 하나님은 지금 당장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 보여도 하나님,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 어려움과 그 고난과 그런 것들을 다 이기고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녀들로 성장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장통을 주시는 거예요. 성장통. 그래서 그 성장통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는 또 성숙되어져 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생 평생토록 인생 속에서 삶을 배우는 것입니다. 배우는 것. 깨닫는 바가 없고 배우는 바가 없는 사람들은 모든 게 다 불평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나 깨닫, 깨닫는 바가 있고 배움의 열정인 자들은 그런 것들이 다 불평이 아니라 이 시간 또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는 시간이구나.
훈련 없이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스포츠 선수들도 자신의 몸을 깎고 근육을 단련시키는 이러한 훈련을 지속 반복합니다. 왜? 자신의 플레이를 훨씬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그, 그래서 그들은 항상 스포츠의 스포츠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는 그 모든 과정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내가 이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하리라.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리라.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지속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주님께서 이러한 위로를 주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 위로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헬이 자녀가 없고 라헬이 슬퍼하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그 라헬, 라헬을 통해서 저기 누굽니까? 요셉을 주시죠. 그죠? 요셉과 베냐민을 주시죠. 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확증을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눈물 흘리고 슬퍼하는 그 고통 속에서도 그들을 돌이키는 역사, 그들이 포로 귀환하는 역사를 제공해 주심으로 허락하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는 그 거룩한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위로를 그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너가 지금 울고 있지만 나는 너에게 참된 회복을 줄 것이다. 너가 그렇게 강력한 강한 군대에 그렇게 붙잡혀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너를 구출해 낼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통하여 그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너의 장래에 뭐가 있다? 소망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앞날은 소망입니다. 절망이 아니라 소망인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는 절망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소망이 앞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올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워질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신 바입니다. 하나님은 죄와는 가까이 있을 수 없는 분입니다. 죄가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죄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환하게 제가 이렇게 조명을 켜서 이렇게 환하지만 여러분, 이 환한 이 조명, 이 빛에는 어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둠과 빛은 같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둠의 공간에 빛이 비치면 어둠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한 과학자가 이런 얘기도 했죠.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이다. 단지 빛이 없을 뿐이다. 빛이 없는 것이지 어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있는 곳은 곧 빛이 없다는 거예요. 빛이 비춰지면 어둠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원래 어둠은 빛이 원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빛이시라면, 생명이라면 그 빛, 즉 생명이 오는 곳에는 사망이 없어, 사망이 없는 거예요. 그곳에는 사망 자체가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빛이시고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죄는 같이 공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다는 말이 바로 이와 같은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둠, 그 생명이 없는 그 사망이라는 곳에 빛을 비추시고 생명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에, 죄가 있었던 터전과 죄, 죄를 짊어졌던 그런 사람들의 그 삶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포로로, 그리고 예루살렘 성은 무너뜨리는 것으로 모든 것을 다 폐허로 만든 후에 그들을 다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어, 훈련시키셔서 다시 포로 귀환, 그래서 다시 새롭게 성전을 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 보세요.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뉘우치고 있는 거예요. 마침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뉘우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뭡니까? 뉘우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너 회개해야 돼. 넌 지금 그와 같은 자세와 태도가 아니야. 내가 분명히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소리 지르고 나는 떳떳하다고, 나는 잘못이 없다고. 여러분, 이것을 적반하장이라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마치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서 벗어났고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던 그들의 삶의 태도를 보고 하나님은 회초리를 드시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잘못했으니까 회초리를 드는데 오히려 자녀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가 아니라 나는 정당합니다, 나는 당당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거기서 회초리를 어떻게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회초리를 꺾어버릴 수는 없는 것이죠. 자녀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훈계해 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기록된 말씀대로 그들은 살아와야 했던 것입니다. 사춘기 때에 많은 아이들이 탈선한다는 말을 씁니다. 왜 그럴까요?
나 자신의 자아가 끼어지고 깨트려지면서 거기서 부모의 말씀을, 부모의 말을 조금씩 조금씩 거절하면서 나의 생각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춘기가 지속 반복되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녀가 부모에 대한 신뢰, 부모에 대한 사랑, 마음을 깨달을 수가 없겠죠. 결국 뭡니까? 그 스스로 그 자기 자신은 스스로 도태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부모와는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려, 가, 가려고, 가라고 우리를 앞, 남, 앞, 앞길을 제시해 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싫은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함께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본인 스스로가 도, 어, 돌이키지 않고 자신의 길로 나아가, 나아가 버리는 것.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가기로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뉘우칩니다. 십구 절 보십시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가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이 됨이니이다 하도다. 그들은 자기 스스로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고생시키시는 이유가 내 잘못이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었구나. 결국 하나님과 자신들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정립하는 것입니다. 정립하는 거예요. 자녀의 사춘기 시절에 엇나갔던 행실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가서도 그렇게 지속 반복되고 있다면 여러분, 그거는 성숙한 어른이 아니죠. 그죠? 아, 부모님 나에게 왜 그러셨는지 이제 알겠다. 아, 왜 그러셨는지 이제 좀 깨달았다. 아, 어, 부모님이 나에게 그러한 사랑을 주시고 싶으셨구나. 아, 내가 바른 길로 가라고 나를 어, 훈계하셨던 것이었구나. 부모의 회초리를 어, 살기로 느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부모도 훈계할 때에 살기로 훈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십일 절 그래서 보십시오. 하나님은 새로운 어, 일을 행하기 시작하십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그 처녀 이스라엘, 그러니까 어, 어느 누구도 만나지 않은 남자를 처녀라 그러잖아요. 그들, 그 하나님은 그들을 처녀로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처녀 이스라엘을 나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저, 어, 제가 어저께도 그런 얘기를 했죠. 신부와 신랑과 신부의 연합의 관계. 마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어, 신부처럼 사랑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엄하신 하나님. 그러시나, 그러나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그들을 받아줄 준비가 돼 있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반역한 딸아, 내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셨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이제는 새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새 일이 뭐예요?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는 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 그 어, 이스라엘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제 사랑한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사랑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알았습니다. 내가 성숙하지 못해서 그렇지 못했는데 이제는 아버지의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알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성숙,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 여러분, 정말 기쁜 일이죠. 복된 일이죠. 구원받은 자로서 거기서 영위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 구원받았으면 이제는 성숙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녀가 태어나서 태어난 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성숙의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말입니다. 우리가 그 일 속에 끊임없이 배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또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성숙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성숙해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이렇게 연약하게 살아갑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서 온전하게 세워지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깨달아 내가 잘못 가는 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 가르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더해 주시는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뉘우치고 깨닫는 일들이 있게 하시고 깨닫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숙되어져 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